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네, 오늘 날이 아주 화창하고 어, 아주 많이 덥죠. 네, 그래서 뭐 잠바 안 입고 이렇게 그냥 티 하나만 입고 타고 있는데도 어, 많이 더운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배민 뭐 약관 변경, 그 바로 배달 약관 변경하고 그 다음에 알뜰 배달 약관 변경이 있어서 아까 그 오전에 일 끝나고 음, 좀 살펴봤는데 어, 뭐 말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말이 굉장히 복잡한데 일부 문구를 조금 변경한 거 빼고는 네, 뭐 그렇게 특별하게 어, 뭐 그렇게 특별하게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법률적으로 해석했을 때 이제 본인들한테 유리하게 어, 그렇게 이제 문구만 조금씩 조정하는 어, 그 정도 수준의 약관 수정이 아닌가 좀 생각됩니다. 뭐 그렇게 크게 뭐 우리가 일하는 데 있어서 뭐 갑자기 이렇게 많이 바뀌고 뭐 그런 정도 수준의 약관 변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뜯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이제 제보가 하나 이제 들어왔습니다. 어떤 제보가 들어왔냐면, 네, 부릉을 이제 운영하시는, 네, 운영하시는 분이고, 어, 배민 콜을 위탁 받- 받아가지고 지금, 네, 운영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네. 그 제보가 하나 들어왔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배민이 단건 배달만 이제 위탁을 했었잖아요. 단건 배달만 위탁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뭐 콜이 조금 줄어들었는지 어쨌는지 뭐 그렇게 크게 체감은 안 왔죠, 사실. 네, 크게 체감은 안 오고 어 지금 뭐 위탁이 된 상태로 운영이 좀 되고 있는데 어 부릉에서 이제 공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배민 위탁의 본물량이 오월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공지가 나온 것 같아요. 그 말인 즉슨 지금까지는 그냥 이제 테스트 물량이었다. 테스트 물량이었고 이제 오월이 되면은 약정한 본물량이 어, 넘어가서 이제 일반 대행에서 수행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 과연 우리한테 어느 정도의 체감이 있을 것이냐. 어, 굉장히 좀 저도 뭐 모르겠습니다. 이제 해봐야 알, 아는 거니까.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배민이나 쿠팡이나 뭐 요기요나 이제 그 알뜰 배달 관련해 갖고 무료 선언을 해가지고 그 가게 배달이라 그래야 되잖아요. 그 일반 대행들이 수행하는 그 배달, 그 가게 배달이 물량이 이제 확 떨어진 게 사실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일반 대행도 콜이 이제 없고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일반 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민이 본 물량을 넘겨주면 어떻게 보면은 음, 가뭄의 단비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제 그런 상황인 거고, 또 이제 대행을 안 타고 우리처럼 이렇게 배민이나 쿠팡을 바로 타시는 분들한테는 어찌됐든지 간에 콜이 넘어가게 되는 상황이니까 어, 콜이 조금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체감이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해봐야 아는 거니까 어느 정도 체감이 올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체감이 많이 온다면 체감이 많이 온다면 좀 문제가 되죠. 그죠? 이제 뭐 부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하시겠습니다만, 전업으로 생계를 유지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배민이 위탁으로 콜을 넘기는 게 본물량이 넘어가서 오월 달에 체감적으로 와 이거 큰일이다 싶을 정도로 체감이 되면은 이제 사실상 좀 문제가 되죠. 그죠? 뭐 이제 쿠팡을 탄다거나 아니면 뭐 다 일반 대행을 들어간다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어 일반 대행을 그냥 들어가기도 쉽지가 않은 게 일반 대행도 지금 이제 사람이 많아요. 예, 사람이 있는 것보다 콜이 조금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간다 그래가지고 수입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상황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로 어쨌든 간에 배달하는 우리한테 조금 힘든 그런 여건이 펼쳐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됩니다. 일단 오월 달에 물량이 넘어가면 어느 정도의 체감이 있을지 어, 그게 일단 궁금한데, 어, 일단 뭐 해봐야 알겠죠. 예, 그때 돼서 다시 한번 관련돼서 영상을 좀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부릉에서 이제 오월 달에 본물량이 배민에서 넘어온다라는 공지가 나왔다 해서 어, 그 정보 좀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주말인데 저녁에 안전운전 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